이제 12월 11일이면은 42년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42년 전에.
1969년 12월 11일 낮 12시 25분 대한항공 여객기가 51명을 태우고 강릉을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2, 60분 만에 고정 간첩에 의해 강제 납치됐습니다. 김포로 향하던 비행기는 대관령 상공에서 납치돼 함경남도 원산 근처 선덕 비행장에 착륙하는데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 대한민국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납북자들에 대한 걱정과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졌는데요.
착륙하고 나서 날 깨우기 때문에 그다음 깨가지고 밖을 내봤더니까 기체 그 주변에 괴뢰군들이 한 20, 30명이 칼병총을 해들고 쭉 서 있는 걸 둘러싸고 있는 걸 그때 이제 같이 함께 같이 봤댔죠. 혼란은 없었어요. 혼란은 없고 그 기체 안에서 스튜어디스가 아마 이북인 것 같아 하는 얘기는 그때 그 자리에서 아마 얘기가 된 것 같고 저 기억에. 그래서 승객들 중에 노인들이 몇 분 계셨댔는데 할머니 노인도 있었고 그분들이 그 자리에서 그냥 울음을 터뜨리고 우는 걸 제가 봤고 또 뭐 증명 가지고 있는 증명도 주민등록증이라든가 이런 증명도 찢어내는 그런 광경도 제가 봤댔습니다.
그때가 이제 70년도 1월 1일 날이었었고, 그때 당시에 그 감시원이 이제 없는 틈을 타가지고 저희 아버님이 그 내 고향 남쪽 바다 가고파라 가고파라고 하는 그 가고파 노래를 이제 선창을 해가지고 부르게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이 이제 같이 이제 합창을 하게 됐어요. 그러고 나자 이제 그 북한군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아버지를 이제 밖으로 이제 끌고 나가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 나머지 사람들하고 만나지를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칼라군 위대한 11인들이 북한 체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아주 거부하고 그 다음에 집에 돌아가야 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주장을 했죠.
한국 정부는 송환 교섭을 위해 국제적십자위원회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곳곳에서 열린 규탄대회. 국제사회도 북한을 비난하며 납북자 송환 촉구에 나섰습니다. 결국 북한은 사건 66일 만에 승객 39명을 판문점을 통해 돌려보냈습니다.
상상하기도 힘든데요. 그때 이제 내보낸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엔 전화도 없었고, 그래서 이제 정보부인가 강릉에 어디를 이제 우리 모였어요. 갔어요. 갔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발표하는데 나올 줄 알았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발표하는데 그 여유 없었어요.
하지만 42년이 지난 지금까지 11명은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대문 나가는 얼굴이라도 볼 거를 산모니까 누워서 아 그럼 빨리 갔다 오라 이랬지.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제가 저 밖에 대문 열고 나간 얼굴을 못 봤어요.
그리움이 쌓여가는 만큼 남겨진 가족의 고통 또한 커졌습니다.
사건 이후로 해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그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스트레스 외상 증후군으로 해가지고 좀 편집성 인격장애로 해서 정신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그 아파하셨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이 없다 보니까는 아버지가 백주대낮에 그렇게 납치가 되고 난 다음에 납치는 아니겠지만 어떤 사고에 의해서 또 뭔가 발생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항상 염두에 두셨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상적인 어떤 그런 생활들, 자전거 타기나 등산을 한다든지 예전에 수영을 한다든지 아주 평범한 거 있지 않습니까? 자그마하고 뭐 한 것도 저희 어머니 눈에는 다 전부 다 이게 위험스럽게 보여가지고 저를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있는데 본인 스스로가 어머니가 불안하다 라고 이제 판단이 들었으면은 학교에 이제 부랴부랴 찾아와가지고 데리고 나가고, 북한도 밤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달이 있으면 아버지도 저 달을 보겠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달을 보면서 내가 보는 것처럼 아버지도 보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거 갖고 이제 위안을 삼고 그랬었죠.
뭐 조금 자라날 때는 아빠가 왜 없느냐 해도 제가 뭐 어디로 갔다 좀 있으면 온다 공부 잘하면 온다 하다가 이제 사춘기가 되고 할 때는 이제 다 알게 됐잖아요. 그래가지고선 지금 다 뿔뿔이 이제 방황을 해가지고 그렇게 되고, 또 제가 아플 때 또 애들이 수시로 병원에 다닐 때, 근데 그때는 뭐 1년 있다 온다 2년 있다 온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42년이 흐르고 보니까 진짜 나라에다가 원하는 거는 생사라도 좀 알아서 연락해 주든가.
그건 정부에서 할 일이 아니나요? 칼 납북자들만 모였어요. 서울에서 모여가지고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막 뭐 몇 번 모였지만은 하나도 나라에서는 신경을 안 쓰고 방송에도 무슨 뭐 때문인지 방송에도 안 나오고 잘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미성년자가 간 거는 납치가 되지만은 이거는 성년이 갔을 때는 납치라고 볼 수도 없고 그렇게 얘기도 하고 이랬어요. 너무 신경을 우리만 찾아다니는 뭐합니까? 신경을 안 쓰는데.
차 이산가족 상봉입니다.
지난 2001년 3차 이산가족 상봉.
응? 엄마, 나 경희.
여러분 기억이 생생하시겠습니까?
이우덕 씨는 대한항공 승무원이었던 딸 성경희 씨를 만났습니다.
1969년 당시 함께 납북됐던 승무원 성경희 씨가 남한에 있는 어머니 이후덕 씨와 만난 겁니다.
32년 만의 만남. 23 멋쟁이 아가씨였던 딸은 어느새 55세 중년이 돼 있었는데요.
34년 만에 처음으로 이루어진 칼기 납북자 가족 상봉.
성경희 씨는 같이 납북된 사람들의 근황도 전해주었습니다.
5회 상봉에서 기장 유병화 씨하고 최성만 씨도 살고 있고 잘 살고 있고 같이 납치당한 정경숙 씨는 같은 동네에서 성경희 씨의 아이들이 이모 이모 하면서 잘 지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같이 납치당한 그 승객 7명도 어딘지 잘 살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하는 이제 증언을 이제 주게 됐고, 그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저도 아버지를 만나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이 운동에 이제 동참을 하게 된 거였죠.
지난 2006년 황인철 씨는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아버지 황원 씨의 생사 확인을 북한에 요청했는데요. 그에게 돌아온 답은 생사 확인 불가였습니다.
북으로 납치당한 내 아버지가 살아계셔도 북에 계실 것이고 돌아가셔도 북한에 계실 텐데 생사확인 불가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사실이죠. 그건 우리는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절대 거기에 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국 PD였던 아버지가 납북됐을 당시 2살이었던 황인철 씨. 얼굴조차 기억나지 않는 아버지의 생사 확인에 일생을 걸었습니다. 지난달 경기도청.
칼기 납치 피해자 송환을 촉구하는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납북 피해자 가족회 대표를 맡고 있는 황인철 씨는 지난 9월부터 전국을 돌며 일주일에 2번 캠페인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아버지를 볼 수 있다는 작은 희망. 그 희망 때문에 황인철 씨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칼기 납북 사건을 알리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데요. 이들의 바람은 단 하나. 가족들의 생사 확인과 상봉을 할 수 있게 관심을 가져달라는 것뿐입니다.
알고 있었는데 뭐 그동안 세월이 가면서 잃어버렸었어요. 근데 국가가 이런 행사를, 이런 일을 처리하고 도와주지 않으면 누가 하겠어요?
이거는 인권 문제이고 전 세계인이 이거는 다 모두가 다 알고 있고 또 알아야 될 문제고 칼기 납치 문제와 같은 이러한 일이 앞으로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북한은 납북자들을 송환할 생각이 있는 것일까요?
민간단체의 힘으로 해가지고 주도가 된 거기 때문에 저는 저희 가족들이 원하는, 그러니까 중국을 제외한 제3국에서 저희 가족들이 원하는 만큼의 시간과 기간, 40년 만에 만나는데 가족이 정해진 규칙과 규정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만나서 서로가 해야 될 것이 있으면 밤을 새서라도 얘기를 해야 되겠고, 가족끼리 하고 싶은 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목욕할 거거든요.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모든 것들의 때를 다 벗겨야 되지 않겠어요?
지난 8월 유엔 인권이사회는 칼기 납북 사건 피해자들의 생사 확인을 공식 요구했습니다. 이사회의 규정에 따라 북한은 내년 2월까지 가족들에게 생사 여부와 소재에 대해 해명해야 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하루라도 빨리 만날 수 있도록 염원해달라고, 소원해달라고, 그래서 같이 협조해서 가족이 만날 수 있도록 해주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가 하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면은 그 수많은 사람들의 피눈물이 해결될 수가 있는 길이 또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관심이 곧 모든 납치 피해자 가족들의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열쇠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살아야 되겠고 또 살아있어라. 전 그 희망으로 또 요새 사는 거예요. 살아있으라는 거.
42년 동안 사랑하는 가족 곁으로 돌아오지 못한 11명의 납북자들. 그리고 그들을 기다리는 사람들. 납북 피해 가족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침묵과 지독한 무관심입니다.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꿈엔 들리주리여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지금도 그 물새들 나르리 가고파라 가고파 어릴 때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 뛰놀던 고향 동무. 오늘은 다 무얼 하는고 보고파라 보고파.